여러분, 혹시 몸에 좋다고 해서 즐겨 먹는 해산물 있으신가요? 특히 전복, 바다의 산삼이라 불리며 건강에 좋은 고급 식재료로 많이 알려져 있죠. 전복 내장은 특히 영양이 풍부해서 일부 사람들은 보양식으로 꼭 챙겨 먹기도 합니다. 그런데 혹시 전복 내장이 건강에 좋다는 이야기만 믿고 아무 생각 없이 드셨던 건 아닌가요? 사실 최근 연구 결과를 보면 전복 내장을 포함한 조개류를 섭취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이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우리가 흔히 즐겨 먹는 조개류, 전복, 홍합 같은 해산물들은 바닷물을 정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즉, 바닷속에 떠다니는 각종 불순물을 걸러내면서 살아가는 생물들이죠. 그래서 바다 환경이 깨끗할 때는 이 조개류들이 건강한 식품으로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지금 바다는 과연 그때와 같을까요? 요즘 바다에 떠다니는 것들을 떠올려보세요. 중금속, 미세플라스틱, 각종 오염물질들이 계속해서 바다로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오염물질들이 바닷속 생물들에게 어떻게 영향을 줄까요? 특히 양식장에서 키운 전복의 경우 좁은 공간에 많은 전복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바닷물 속 미세플라스틱이나 중금속이 전복 내장에 집중적으로 축적될 가능성이 커지는 거죠. 실제로 한 연구에서 양식 전복의 내장을 분석해본 결과 생각지도 못한 양의 미세플라스틱이 검출됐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우리가 흔히 전복 내장을 먹을 때 부드러운 식감과 고소한 맛에 주목하지만 정작 이 안에 들어있는 위험 요소를 간과하고 있었던 겁니다. 특히 전복뿐 아니라 홍합, 굴 등 다른 조개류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닷물 정화 작용을 하다 보니 내장에 유해 물질이 쌓이기 쉬운 구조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전복 내장을 먹으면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 미세플라스틱은 몸 안에 들어와서 염증을 유발할 수 있고 특히 소화기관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중금속 역시 체내에 축적되면 신경계나 장기에 손상을 줄 위험이 있습니다. 즉, 건강에 좋다는 전복 내장이 오히려 우리의 몸을 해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건강을 위해 먹는 전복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충격적이지 않나요? 물론 모든 전복이 위험하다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양식 전복이나 오염된 해역에서 잡은 조개류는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건강에 좋다고 무조건 섭취하지 말고 오염 가능성을 고려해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전복 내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앞으로는 조금 더 신중하게 먹을 필요가 있겠죠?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공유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